Hello everyone. 리뷰 테스트 타임 왔습니다. 잘 지냈죠? Chapter 9 문장의 종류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 문장에서 알맞은 것을 고르거나 쓰시오. Number 1. 명령문은 상대방에게 명령하거나 요청하는 내용의 문장으로 동사 원형으로 시작한다. 부정명령문은 앞에 don't를 붙인다. 3번 상대방에게 제안이나 권유를 할 때는 let's plus 동사 원형을 쓴다. 4번 무어가 있다라는 뜻으로는 그렇죠. There is 뒤에는 단수 명사가 오고 there are 뒤에는 복수 명사가 온다. Number 5. 기쁨, 놀라움, 슬픔 등의 감정을 표현하는 감탄문은 how plus 형용사 또는 부사, 그 다음에 주어 플러스 동사, 느낌표로 표현하거나 what plus a 또는 an 플러스 형용사 플러스 명사, 주어, 동사, 느낌표로 표현한다. 감탄문 만드는 그 순서인데요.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What은 이렇게 명사와 함께 쓰인다라는 거. Number 6. 말한 내용을 확인하거나 상대방에게 동의를 구하기 위해 그렇지, 그렇지 않지 라고 덧붙여 묻는 것을 부가 의문문이라고 하며 동사 플러스 주어의 형태로 씁니다. 긍정문이면 부정으로, 부정문이면 긍정으로 묻게 되고요. 부가 의문문의 대답은 질문의 긍정, 부정과 상관이 없이 대답하는 내용이 긍정이면 yes, 부정이면 no로 답한다라는 거. 이거는 우리나라랑 조금 반대되는 부분인데 그냥 헷갈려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질문에 대해서 긍정, 부정이랑 상관없이 대답하는 내용이 긍정이면 앞에 그냥 yes를 써야 되고 내용 자체가 부정이면 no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밑에 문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괄호 안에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Number 8. Do your best and you will succeed. 이거는 뭐 해석 따로 안 해도 되겠죠? 최선을 다해 그러면 성공할 거야. 그쵸? Number 9. Let's not go to the zoo. 그쵸? Let's 뒤에는 not을 붙여서 부정문을 만들고 Number 10. There are five oranges 했으니까 복수로 are. 11. 여기서 beautiful flowers 했기 때문에 are. 12. Beautiful eyes 하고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그렇죠. What. 13은 없죠, 명사가. 그냥 how 형용사 fast he runs. 그래서 how. 14. Justin enjoys sports. 자, 여기에서 긍정이니까 뒤에는 부정으로 doesn't he 하고 부가의문문을 만들어주고 yes 대답이기 때문에 he does가 되겠죠.
다음 문장에서 틀린 부분을 고쳐 쓰시오. 15. Do careful. 이상하죠? 그쵸? 조심해 할 때 우리 be careful. 16. Not be shy. You can do it. Not be shy가 아니고 그렇죠. Don't be shy. Do not. Don't be shy. 17. There is many buildings in this town. 자, 여기서 many buildings라고 했으면 복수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there are. 18. It was not cold yesterday, isn't it? 여기에서 was라고 했어요. 비동사. 그러면 뒤에도 당연히 was를 써줘야 되겠죠? 그쵸? It was not cold yesterday. Isn't it이 아니고 여기 앞에서 이미 was not이 있기 때문에 뒤에서는 was라고 써주면 됩니다. 19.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넣어 문장을 완성하시오. 서둘러라. 그렇지 않으면 너는 기차를 놓칠 것이다. 서둘러라. 그렇죠. Hurry up. 그렇지 않으면 or you'll miss the train. 20. 친구들에게 친절하게 대해라. 친절하게 be nice. 21. 밖에 나가지 말자. 뭐뭐하지 말자. Let's 뒤에 not 붙이죠? Let's not. 22. 티나는 열심히 공부한다. 그렇지 않니? Tina studies hard. 긍정 뒤에는 부정 만들어서 doesn't she가 되겠죠. 그렇죠? 티나가 여자니까 she가 오고 지금 여기 일반 동사에서 뒤에 부가의문문을 만들어 주려면 조동사가 필요한데 앞에가 긍정이기 때문에 부정으로 doesn't she가 되겠습니다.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괄호 안의 말을 이용하여 문장을 완성하시오. 23. 루나는 운전을 할 수 있다. 그렇지 않니? 그러면 먼저 운전을 할 수 있다라는 평서문을 만들어 볼게요. Luna can drive a car. Can이라는 조동사를 썼으니까 부정으로 can't she 하고 물어보면 되겠죠. 이 문제는 정말 어렵구나. 느낌표가 있으니까 그렇죠. 감탄문으로 만들어야 돼요. 이 문제는 정말 어려워요. How difficult this question is. 그것은 정말로 흥미진진한 시합이구나. 자, exciting match it 이용해서 what an exciting match 시합 it is 주어 동사. 다음 우리말을 영작하시오. 문 닫지 마. 뭐뭐 하지 마. 그쵸? Don't close the door. 27. 거실에 피아노 한 대가 있다. 뭐뭐가 있다 할 때 우리 there is, there are 쓴다고 했죠? 근데 한 대가 있으니까 there is a piano in the living room. 다음 중 어법상 바르지 않은 것은 볼게요. 자, 3번을 일단 볼게요. Why don't we going out for lunch가 아니라 뭐겠어요? Why don't we go out for lunch가 돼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3번이 어법상 바르지 않은 것이고 29. 다음 중 어법상 옳은 문장은 4번이 정답이라고 했어요. What an excellent painting that is. 그럼 맞는 거고 1번은 왜 잘못됐는지 볼게요. How kind a man이 아니고 a man이 있으니까 그렇죠. What이 돼야 되겠고 2번은요.
뒤에 명사 없으니까 how creative you are 해야 되겠고 3번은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 how fast runs a cheetah가 아니라 run이겠죠. 그쵸? 5번은 how terrible players they were이 아니라 what terrible players they were. 여기에는 단수나 복수가 다 올 수 있어요. 하지만 명사가 왔기 때문에 앞에 what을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법상 옳은 문장은 number 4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밑줄 친 부분이 어법상 바르지 않은 것은 자, 1, 2, 3, 4번은 다 맞는데 5번을 보시면 those guys don't work here, are they가 아니고 비동사가 없이 조동사기 때문에 그렇죠. do they라고 물어봐야 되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문장의 종류에 대해서 해봤는데요. 별로 어렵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 우린 다음 시간에 또 열심히 리뷰 테스트 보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week, everyone. Bye!